잠깐만요. 영균아. 아, 영균이한테 전화 왔어요. <laughs> 여러분, 영균이 너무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물론 제가 전화 받긴 했다만, 여러분, 영균이 너무 찾으시는 거 아니냐고요. 헤이, 저만 보세요, 여러분.
뭐야? 크리스마스 그거야?
<laughs> 여러분, 영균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치우자 이제. 여러분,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로 고민을 올려주시면 영균이와 제가 한번 고민을 없다고요?
고민 없대.
<laughs> 고민을 한번.
곧 스물인데 뭘 해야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주택 청약. <laughs> 맞잖아.
오히려 영균이 고민을 듣고 싶대.
저 고민, 진솔한 고민은 한 두세 개 너무 많지 사실.
오, 고민이 많구나.
고민 많지. 고민 많은데. 아, 근데 나는 그걸 봐. 그거는 그분의 그거를 어쨌든 형한테 공감을 사낸 거잖아 그분이. 그러니까 그게 그분의 능력이 아닐까 싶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어야지만 그 형도 모르게 정해놓은 마음속에 그 조건들이 다 충족된 사람이어야지만 그 말이 와닿는 거지. 뭐 어느 누구나 다 나라서 배고프다 이러면 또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치?
몰라.
영균이 잘 컸다. 근데 진짜 이거는 내가 너를 안타까워할 수 없는 건데 리스펙하는 건 잘 컸어. 나는 너 나이 때 이런 생각조차 못했거든.
아, 더 잘 커야 돼. 아, 근데 생각은 누구나 다 해. 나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해서 그냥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 행동으로 옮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산타 할아버지는 솔직히 믿기는 해요.
아, 믿어?
그러니까 어딘가엔 존재하시지 않을까. 굳이 여기 지구가 아니더라도 다른 지구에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그래?
혹시 모르잖아, 혹시.
확실히 너가 아직 동심은 있구나.
동심 나는 끝까지 지킬 거야. 끝까지 지킬 거야, 진짜.
아, 오케이.
아, 이거 간지럽다. 벗어야겠다. 올해 하기.
아, 너 이거 셀카 찍어야 돼, 이따가.
아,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지금.
그럼 갔다 와. 기다릴게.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찍어줘. 셀카 같이 찍자, 셀카.
그럼 지금 찍자, 지금.
그래. 근데 나도 지금 핸드폰, 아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
화장실 가고 싶어?
두 장?
두 장, 충분, 충분.
오케이.
아, 여러분, 제가 화장실 너무 급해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갈게.
가, 영균아.
수고해, 수고해.
연락할게.
고마워.
영균이랑 대화하면서 갑자기 큰 교훈을 얻어버렸네요.
우리 영균이 잘 컸죠? 저도 잘 컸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 나 가고 나서 해주면 안 돼?
아, 들리니 혹시?
어, 조금 부끄러워서.
어, 알았어. 계단으로 갈 생각은 안 해? 가! 갔어요. 바이바이. 잘 자요.